나미앤유 대망의 신혼여행지는 푸켓. 한누리 여행사 푸켓 허니문 패키지 오박 칠 일의 대장정을 영상으로 남겨보겠습니다. 팔 년 만에 비행기라 두렵기도 하고 설레었는데요. 우당탕탕 나민유 커플의 첫 해외여행기 재미있게 봐주세요. 선물로 술을 사려고 술도 정독했습니다.
영어 멘트가 짧았던 건 저 착각일까요?
비행시간이 길다 보니까 어느 순간 다들 숙면 중이시더라고요. 저는 못 잤습니다. 여섯 시간 비행 후 푸켓에 도착했습니다. 푸켓에 모인 분들이랑 같이 차로 이동을 했는데요. 아, 이것이 여행이구나 이런 생-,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량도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데이터 꺼야 되는 거 알죠?
네, 아까 다 꺼놨어요. 자동 러닝 로딩 꺼놨어요. 밤이라 그런지 조용한 푸켓 시내. 야자수가 너무 이국적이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나민유 커플이 푸켓에 갔을 때는 내 팀의 신혼부부들과 함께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앙앙하게 나옵니다. 시원하게 그래서 하고 사진 찍어, 사진 찍고 좌회전 하시고 한 잔을 먹고 그다음에 어, 점심 먹는다 생각하시고 내일 일어나면 눈 뜨면 식사를 먼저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네 팀 모두 숙소가 제각각이어서 재미있었어요. 빠통 시내 중심가에 호텔이 있는 팀은 저희뿐이었는데요.
세스카.
그래서 그런지 가이드님이 저희들에게 특별히 대마를 조심하라고 알려주셨어요. 최근에 태국이 대마 합법화가 되면서 많은 문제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마다 좋아요. 엄청 좋아합니다. 그냥 이지는 거 그리고 돌아다니는 거
한참을 달리다가 어느 순간 번화한 시내가 등장했습니다.
구경하고요.
점점 점점 바뀌는 게 너무 재미있었는데요. 바로 저희 호텔 근처 빠통 비치 시내였어요. 여기가 푸켓의 가장 큰 번화가라고 하더라고요.
Cannabis 꼭 얘기하시고 no cannabis라고 정확하게 얘기해요. 혹시나 혹시라도 어디 가면 쌀무상
저희 호텔 등장! 바로 노보텔 빈티지 호텔입니다. 예상외로 너무 퀄리티가 좋은 호텔에 한껏 신나 있는 나미입니다.
어때요? 너무 더워. <laughs>
체크인은 다 가이드님이 해주셨어요. 패키지로 오니까 이런 점들은 너무 편하더라고요.
오랜만에 여행이라 그런지 모든 게 신기했어요. 태국 분들은 하나같이 다 친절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놀란 점은 방을 안내해 주시는데 신발을 벗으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도 같이 따라 벗으니까 웃으시더라고요. 그냥 직원분만 벗어주신 거였어요. 너무 배려가 좋으시죠? 이렇게 웰컴 과일이랑 과자도 놓여 있었습니다. 웰컴 과일이랑 같이 있는 칼이 완전 요긴했어요. 그리고 다 해주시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신혼부부라고 예쁘게 꾸며주셨습니다. 배려가 너무 좋은 호텔이에요. 최고입니다. 태국 푸켓에서의 일 일차 끝!